11월 23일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로마서 8장 1절부터 15절 말씀으로 갈 길을 찾아야 합니다라는 제가 말씀드립니다. 성령이 만능의 열쇠요 길입니다. 로마서 8장 11절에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말씀합니다. 이 말씀을 이해하기 쉽게 풀어 말씀을 드리면 우리 속에 성령께서 내주하시게 되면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셔서 부활하게 하신 하나님께서 그의 영인 성령으로 죽을 수밖에 없는 병이나 위기에 처해 있는 이들조차 살리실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만능의 열쇠인 성령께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 거지요. 성령을 받아 충만 상태를 유지해 나간다면 그 다음은 다 주께 맡기고 살아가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 성령께 맡겨야 되죠. 로마서 8장 12절 이하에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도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 아들 돼야 되지 않겠어요? 육신의 요구에 져서 육신의 소욕에 따라 살게 되면 결말은 멸망입니다. 그렇지만 성령으로 충만해서 하나님의 아들로 살게 되면 능력의 삶을 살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 성령을 받아 성령으로 충만케 되어 인생 최대의 삶을 살아가야 될 겁니다. 다음 달 초가 되면 임시 기도처가 조성됩니다. 우리도 함께 모여 기도함으로 성령으로 충만케 되는 그런 기회를 가질 겁니다. 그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로마서 8장 26절 이하에 보니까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말씀합니다. 그러니 우리가 성령을 받아야 합니다. 우리가 언제까지나 곁다리나 긁고 있어야 되겠습니까? 우리나라 근대의 부흥 강사들이나 사도행전 이후의 사도들이 일관되게 강조했던 게 바로 성령 충만입니다. 그것이 만사의 해결책이기 때문입니다. 성경에 우리는 길을 물어야 합니다. 성경을 받은 사람들과 그들의 체험을 바탕으로 한 성령 충만의 방법이 무엇이냐 하는 겁니다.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주님께서는 요한복음 20장 21절 이하에서 예수께 또 이르시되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말씀하시고 그들을 향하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말씀합니다. 성령을 받지 않으면 안 된다는 전제입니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 5장 18절에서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입으라고 말씀하고 있고, 사도 베드로도 사도행전 2장 38절에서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라고 말씀했습니다. 회개하여 죄사함을 받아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성령께서 강림하신 기점이 어디쯤인지 아시지요? 바로 오순절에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 기도했던 때라는 것을 압니다. 예수님께서 감람산에서 승천하신 후에 사도행전 1장 12절 이하에 보니까 제자들이 감람원이라는 산으로부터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그들이 유하는 다락방으로 올라가니 거긴 베드로, 요한, 야고보, 안드레와 빌립, 도마와 바돌로매, 마태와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셀로딘 시몬, 야고보의 아들 유다가 주님의 12 제자들이죠. 거기에 있어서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거기가 시작점이에요. 그렇게 기도하던 중에 사도행전 2장 1절 이하에 보니까 오순절날이 되매 그들이 한 곳에 다 같이 모여서 기도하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소리 같은 게 있어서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다고 말씀합니다. 온전히 회개하고 죄사함을 받은 후 기도에 전념하게 됐더니 성령을 받게 된 겁니다. 거기다 기도를 더 해가면서 성령의 역사가 불릴 듯이 번져나갔던 겁니다. 우리의 삶 전체에 걸쳐 문제없는 이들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 모두 영적으로나 육적으로나 능력의 원천이 되는 성령을 받기 위해서 결단을 내리는 그런 이들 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입니다.